네, 일 부의 마지막 곡 설야까지 감상을 하셨습니다. 우리 연주자님들 그 연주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, 특히 또 우리 바리톤 송영현 선생님은 감기 때문에 아주 고생이 심한데 정성스럽게 연주를 해주셨고, 또 정말 그 작은 실바람에도 흔들리는 가녀린 야생화처럼 그런 모습으로 또 아주 섬세하게 그렇지만 고운 노래의 향기를 잘 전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특별히 오늘 첫 무대를 연주해 주신 우리 최순종 선생님, 대전에서 오셨는데 어, 이름만 얘기하겠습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최순실 얘기가 나와서 깜짝 놀랐거든요. 아무 관계는 없죠? <laughs> 네, 어, 이렇게 꽃잎에도 상처가 있고 또 풀잎에도 상처가 있다고 하는데요. 우리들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상처들이 있겠습니까? 누구나 그 마음 아픈 작은 가시 같은 것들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을 텐데요. 그 아픔과 상처를 감싸주는 좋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음악이지요. 고운 서정이 드러나 있는 아름다운 한국 가곡을 통해서 오늘 한 해 동안 마음 아픈 상처가 있었거나 또는 잊고 싶은 그러한 기억들이 있었다면 좋은 노래를 통해서 어, 힐링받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잠시 십 분간의 휴식을 취하신 후에 제이 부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